간만에 뭉치자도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볼게요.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할 건데 뭐 승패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뭉치자는 내 의지와 다른 게임이 많이 돼서 그렇죠. 지금 제가 피자님보다는 데미지가 좋거든요. 피자님이 좋은 판단으로 로켓 점수를 막아주셨고, 여기서 이제 좌측 2개, 그 다음에 좌측 3개, 그 다음에 우측 2개. <laughs> 아유, 제가 이거 지금 체크 못 해가지고 질 뻔했는데, 자, 지금 상대방 팀은 저희보다 훨씬 셀 거예요. 네. 아니네? 내가 피자님보다 약하구나. 아무튼 제가 최약체니까 저희보다 센데 방금 날파리를 못 막아서 진 겁니다. 패턴 암기 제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예요. 뭐 되게 짧게 끝난 영상이긴 한데 그래도 보여드릴 만한 상황이 하나 나왔지 않나 싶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더 셀 것 같기도 한데, 아, 내가 잘못 보냈다. 메시지를 잘못 보냈어요. 그리고 방금 실수했죠. 원래 같았으면 지금 쉴드가 들어와 있으니까 총알을 막아줍니다. 저 같은 경우에 항상 말씀드리는 거긴 한데 이건 제 스타일인 거니까 무조건 따라하실 필요는 없어요. 뭐 사람마다 생각도 다르고 플레이 스타일도 다르고 한 거니까요. 이건 조금 늦게 잡는 게 좋아요. 딱 지금쯤 잡아놓으면 이 다음 로켓까지 써먹을 수 있어요. 쉴드가 없으니까 피해 있어야 했는데 우리 삼주님이 총알을 잘 지워주셨습니다. 지금 삼주님이 커틀러스 윙을 끼고 계신데요. 미사일을 막아주는 윙인데 활용을 잘 하시네요. 이거 이 다음에 날파리 나와요. 아, 변형이다. 이거는 제 주먹이죠. 아, 박치기 하나 삥났어요. 남은 쉴드 하나로 쟤까지 박아주고, 지금 화력은 저희가 딸립니다. 이 난간을 풀어나가야 되는데, 지금 비행기 체력이 많이 깎이고 있어요. 좋지 않죠. 박치기 하고, 아, 박치기 삥났어요. 아, 이거 박치기 못하면 지는데? 여기 하나 더 박아야 돼요. 오케이, 이건 막았고. 아, 데미지가 딸려서 이거 되게 힘든데?
왜 갑자기 멈춰 계시죠? 버그 걸렸나? 버그인가? 저 죽어야 돼요. 지금 삼주님이 행동을 멈췄고 버틸 방법이 없어요. 이렇게 swapping을 빠르게 해서 최대한 더 버티는 겁니다. 미사일 막아내주면서. 근데 이제 여기 레이저에서 끝날 거예요. 화력이 너무 딸리긴 했는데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는 보여드렸습니다. 자, 다음 매치 가볼까요? 둘둘님이 아까 4일리트였죠? 그럼 저보다 세니까 제가 먼저 공격을 한다고 할게요. 자, 요거도 중요한 코스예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받고 저 비행기는 패턴을 좀 외워두셔야 됩니다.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춰야지 박을 수 있어요. 안 그러면은 내 본체도 같이 죽습니다. 초심자 팁편에서 활용해 찾아보시면 저 비행기를 박치기 하는 타이밍에 관한 자료를 올려놓은 게 있어요. 한번 찾아보세요. 원래 저 날라오는 비행기에 적팀이 죽었나 봅니다. 그거에 죽을 만한 상태는 아닌데 좀 실수하셨나 봐요. 자, 대망의 다음 매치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한 분이 아직 안 오시네요. 한 분 어디 가셨지? 오셨다. 파란 하늘, 파란 하늘 꿈이. 죄송합니다. 왠지 닉네임을 보니까 그게 떠올랐어요. 뭔가 시작부터 스킬을 상당히 난사하시는데 지금 저렇게 쉴드를 드셨다면 로켓을 쉴드로 박아서 잡을 수 있거든요. 그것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 가만히 계시는 거지? 이러지 마세요. 정신 차려요, 파란하늘님. 그렇죠. 역시 제 간절한 기도가 통했는지 정신 차리셨습니다. 자, 여기 주목하세요. 이렇게 박치기 쉽죠? 때려서 잡을 필요가 없어요. 저 앞에 몹이 나왔다 싶으면은 그냥 갖다 박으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쉴드를 조금 천천히 먹어서 막으면서 평타로 잡혔네. 이건 미스예요. 이게 뭉치자가 좀 데미지 판정이 좀 늦게 처리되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못 잡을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스킬을 쓴 건데 이거는 뭐 저희의 잘못이 아닙니다. 게임사의 잘못이에요. 기술적으로 해결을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.
양쪽에서 날파리가 총 몇 마리더라? 다 해서 한 16마리인가? 텀을 두고 제법 날파리가 나오는 패턴이라 좀 상당히 귀찮긴 해요. 아, 이제 데미지로 슬슬 안 잡히는데 로켓 데미지까지 최대한 먹어줬고요. 일단은. 아, 이거 스킬 써야 됩니다. 안 쓰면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! 안 돼! 좋았어. 막았어. 그렇죠. 마지막에 아군이 몸을 날려서라도 막았어요. 네, 중요한 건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요. 이거는 사실상 이렇게 지는 건 뭐 데미지의 격차는 솔직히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 뭐 정말 압도적인 스펙 차이로 지는 거니까. 하지만 스펙 차이가 나더라도 항상 그렇죠. 야, 아군 센스 좋네요. 저걸 지금 박아서 다 잡아줬어요. 원래는 제가 지금 비행기를 스왑한 다음에 막아서 잡으려 했던 건데 아군분이 그걸 다 몸빵으로 잡아내셨습니다. 저런 플레이는 항상 중요해요. 몸으로 받아내는 거. 근데 저분 첫 비행기가 죽었던 타이밍은 솔직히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이건 저 개인적인 판단입니다. 아까 전판에서 저희가 배울 점은 뭘까요? 물질 만능주의. 네, 현질이 최고입니다. <laughs> 그렇다고 현질을 장려하는 건 아니에요. 우스갯소리입니다. 저도 뭐 어쩌다 보니까 생각보다 과금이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방금도 박치기 들어갔죠. 진짜 원래는 이렇게까지 과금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 아까 첫 판이었나요? 두 번째 판이었나요? 거기서 나왔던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저 헬기 나오고 나면 옆에서 사이드 날파리 나오고 이렇게 2연속으로 날파리 생성 패턴이 최후의 항전에서 자주 목격됩니다. 일단은 암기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그래서 내가 뭐가 나올지 알고 있으면 편하잖아요. 이거 왜 끝났지? 어느 포인트에서 끝난 건지 모르겠네요. 끝날 만한 부분이 아니었는데. 자, 대망의 마지막 매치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이 레이저 출몰에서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. 하나는 후속에 상단 날파리와 하단 날파리 나오는 거, 그리고 방금처럼 몸빵 비행기와 두 발짜리 미사일을 가지고 있는 비행선.
비슷해 보이는데 그 레이저 빨간 몹이 나오는 패턴이 마지막 생성 위치가 미묘하게 달라요. 지금 현재 패턴에서는 몸빵 비행기는 속도가 느리고 저 날아오는 자폭 비행기가 조금 조심해야 되죠. 자폭 비행기를 놓쳐서 지는 판이 가끔 나옵니다. 아까 전전판에도 한번 나왔죠. 상대팀이 자폭 비행기를 놓쳐가지고 패배했던 판이요. 자, 여기 폭탄 잡고 그 다음 데미지가 적당하네요. 지금 좀 터치고, 그리고 마지막 거는 최대한 천천히 터치는 거 좋은데, 그렇죠. 우리 아군도 적당하게 딜을 흘려줬어요. 저런 폭탄은 오히려 도움이 되니까 너무 빨리 잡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상황마다 좀 틀리긴 한데 지금은 데미지가 상당히 강한 대포 패턴이 3마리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총알을 막아주는 스킬을 사용해서 봉쇄했습니다. 이 우리 보급선의 체력을 지켜주는 플레이가 상당히 중요해요. 로켓을 막을 만한 스킬이 지금 저한테 없는데 막아주면 좋겠는데 안 막아주니까 제가 막을게요. 이번엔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는데 스킬이 없으신가? 그렇지, 나이스! 이게 또 하나 좀 중요한 게 두 명이서 플레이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 그 스킬 사용 시간에 핑퐁을 잘 맞추면 공백기를 최대한 줄일 수 있어요. 전에 제가 몽돌님이랑 같이 플레이했던 짧은 영상 업로드한 게 있는데 그 판이 그 팀 플레이의 가장 좋은 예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게시해드렸던 영상 중에서는. 그 영상도 한번 시간 되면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뭉치자 매치 종료하겠습니다.